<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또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네, 저희 시청자분들께 또 간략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희용 가수입니다. 저는 타이틀곡 무정한 님아 일 집에 이 집 그정 못 잊어, 삼 집 영원히 못 잊을 사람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권희용입니다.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네, 우리 젠틀맨 가수님 권희용, 네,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노래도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 아, 네, 가수님. <laughs> 요즘
네.
<laughs> 긴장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네, 아니, 어, 요즘 방송을 보거나, 네, 요즘 유튜브 이렇게 보면은, 어, 그냥 활동하시는 범위가 넓으신지 아주, 어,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네, 요즘은 많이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봄철이 되니까 이제 야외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합니다.
네. 아, 네. 아니, 그리고 이렇게 언제 봬도 아주 엄청 건강해 보이셔갖고 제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뭐 나이 먹었다 하더라도 건강하게 살려고 마음 먹고 건강하게 하니까 건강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아니, 뭐, 어, 요즘은 나이, 나이가 숫자에 불과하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이렇게, 어, 많이 이렇게 활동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니, 또 이번에 보니까, 네, 또 신곡, 네, 신곡을, 어, 또 작사, 작곡을 다 하셨더라고요.
네. 네. 영원히 못 잊을 사람. 제가 그 참 사이 있는 그 곡입니다.
네.
그래서 곡을 썼죠.
아, 그래요?
예.
아, 네. 그러면 그 숨어있는 사연을, 어, 우리 노래 한 곡 듣고, 네, 들어볼까요?
예. 예.
네, 무대 준비해 주세요.
예.
네. 어, 권희용, 음, 가수님의, 네, 이번에 또, 어, 새로운 신곡이에요. 어, 영원히 못 잊을 사람 듣고 오겠습니다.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냉정한 그 사람 사랑도 이별도 모두 다 주고 갔네. 너무나 사랑했는데 지금은 나 홀로 남아 외로워서 그리워서 울고만 싶어요. 돌아와요 내 곁으로 영원히 못 잊을 사람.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냉정한 그 사람 사랑도 이별도 모두 다 주고 갔네. 너무나 사랑했는데 지금은 나 홀로 남아 외로워서 그리워서 울고만 싶어요. 돌아와요 내 곁으로 영원히 못 잊을 사람 영원히 못 잊을 사람.
네, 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 어, 노래도 또 잘 부르시기도 하시고, 어, 노래 좋은데요? 어, 영원히 못 잊을 사랑. 네, 누군가를 아마 어, 음, 마음속에 네, 많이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가 봐요.
예.
네. 어, 이 아까 보니까 숨어있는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예. 언제가도 제가 밝혔는데, 제가 참, 어, 펜팔을 해가지고 일 년 동안 사귀다가, 어, 잠깐 만나고 그냥 헤어져가지고 그걸 못 잊어서 항상 그리워하고 있는데, 그래서 못 잊을 사람, 영원히 못 잊을 사람, 이 곡을 시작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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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네, 그 옛날에 그 추억의 에피소드라고 그럴까요, 그럼?
네.
네, 그거, 네, 말씀을, 어, 하실 수 있으시면, 네, 아, 또 한 말씀 해주시는 것도, 네, 우리 시청자분들도, 네, 아주 즐거우실 겁니다.
무슨, 무슨 말이야?
아니, 영원히 못 잊을 사람.
아, 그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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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저런, 어디에선가 이, 제 노래를 듣고 있으면 아마 이 방송을 듣고 있으면서 권희용이라는 사람을 기억할 겁니다.
네.
그러면, 어, 제 저를 좀 기억하고 좀 연락 좀 주시면 아주 고맙겠습니다. 그분.
아, 네. 아, 그러면, 어, 지금이라도 이제, 어, 항상 그분을 잊지 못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죠? 아, 어, 꼭, 어, 이 방송을 보시면, 네, 어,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좀 부탁합니다. 꼭 좀 연락 주세요.
네. 아니, 이렇게 간절하게 하시는 거 보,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어, 굉장히, 어, 소중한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어, 이렇게, 어, 이런 말씀을 나오셔서 한다는 게 사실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죠?
네.
네. 근데 선생님은, 네, 아무 숨김없이, 어, 아주 솔직하게, 네, 이렇게 또 말씀을 다 해주시니까, 아, 저도, 어, 궁금하네요.
네.
얼마나, 네, 어, 그랬는지.
네.
아, 그리고, 어, 요즘에 또, 어, 이 신곡을 발표, 어, 하시고 나서, 네, 요즘에 또, 어, 어디 이렇게 활동을 많이 요즘 하시죠?
네, 뭐 활동은 이제 뭐 방송은 안 가지만은 뭐 야외 활동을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노래도 뭐, 어, 계속 가서 이렇게 부르시니까 또 권희용 하면은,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네. 아, 여러분들한테 많이, 어, 권희용 가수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뭐 노래가 또 이렇게, 어, 이제 세 곡이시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어, 또 두 번째 곡이 또 그정 못 잊어.
네. 그건 금성훈 작사의 김은희 작곡, 아, 작사, 금성훈 작곡의 금은희, 금, 김은희 작사의 그정못이입니다.
음. 네. 네네. 아, 네.
네, 그정못이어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네. 그리고 선생님 이 노래 곡목을 보면, 네, 또 영원히 못 잊을 사람은 또 사연이 있었고, 네, 이건 작사 작곡에서 아마 어, 대박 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아주 경쾌하네요. 예? 이 가사를 이렇게 봤을 때 영원히 못 잊을 사람은 아마 이렇게 좀 슬로고가 아닐까라는 생각했는데 아주 그냥 뭐 디스코 풍으로 네, 신나요.
예, 네, 네,
네. 어, 그럼 우리 또 두 번째 곡 그정 못 잊어.
네,
네, 또 듣고 어, 남은 이야기 네, 또 듣겠습니다.
예.
네, 어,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어, 시청자 여러분, 네, 우리 또 권희용 가수님의 어, 두 번째 또 타이틀곡이죠. 그정 못 잊어. 많이 사랑해 주세요.